1세계 가셔갖고요. 여기 곡괭이 중에 150원짜리 있거든요. 요거 하나 사주시고요. 그 다음에 구리곡괭이 장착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3세계로 넘어가서 일단 곡괭이가 얼마인지 좀 볼게요. 275만원? 아, 242만원이네. 자, 할인받으면 242만원이거든요. 그러면 제가 지금, 아, 충분해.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신규 곡괭이 사겠습니다, 이제. 자, 일단 비밀의 공간으로 가셔서, 자, 여기 길로. 자, 드디어 곡괭이 삽니다. 고블린. 와, 고블린 할인받아서 겨우 샀어요. 자, 신규 곡괭이. 마인 스피드 10% 추가, luck boost 78% 좋습니다. 750. 까뚜! 아, 예, 샀습니다, 드디어. 아, 여러분, 드디어 신규 곡괭이 구매 완료했습니다. 고블린을 꼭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